지금 지도가 무슨 군지 아세요? 큰 소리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네, 강남. 네, 강남구죠. 자, 강남의 최고가 지금 얼마예요? 130억. 80평인데 구현대 6차, 7차가 130억. 최고가 가격 한번 쭉 보세요. 130억, 113억, 105억, 101억. 이것을 사람들이 돈을 주고 그냥 사요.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감이 안 잡히니까 84로 가볼까요? 84로 가도 최하가 37.4억입니다. 지도상에 봤더니 부의 라인이 압구정에 있어요. 동그라미 파란색은 84 타입이고요. 별이 들어간 거는 그냥 최고가예요. 평형 무시하고. 어디에 다 몰려 있어요? 압구정에 다 몰려 있어요. 청담 쪽에 아이파크 삼성이 하나 있고 지금 도곡에 새 것들이 도곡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은 타워팰리스예요. 타워팰리스 99평형이 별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의 거래가 되는 동네가 어디예요? 강남구. 75억에서 130억이 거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5급지 노원구예요. 강남구에서는 볼 수조차도 없었던 가격들이 나옵니다. 심지어 전체 평형가하고 최고가하고 84 최고가하고 서로 엇비슷해요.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여기는 다 그만그만 하다는 거죠. 자, 노원구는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파트가 많은 자치구예요. 80% 이상의 아파트예요. 학교도 가장 많아요. 인구도 꽤 많아요. 그런 곳인데 아파트 가격은 16억을 못 넘고 있어요. 최고가가. 이게 입지의 차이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내가 30억을 벌겠어 하고 여기를 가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서울 25개구를 내 머릿속에 집어넣고 돈의 흐름을 알아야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알아야죠. 그래야만이 내 꿈대로 내가 전략을 세울 수 있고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이렇습니다. 자, 별표가 어디에 다 몰려있냐? 중계동에. 왜? 학군 때문에. 노원구는요, 학군이 먹여 살리는 곳입니다. 강북에서 엄청나게 학군이 발달된 곳이에요. 그래서 84 기준 보면은 신축이 보입니다. 3등 포레나 노원, 태릉 해링턴 플레이, 그 다음에 월계 센트럴 아이팍, 그 다음에 노원 센트럴 푸르지오. 얘네들은 신축이에요. 그런데 1, 2등을 지금 못 차지했죠. 청구 3차, 건영 3차, 95년, 96년식인데 얘네들이 이겼어요. 여기는 학군이 지배하는 동네이다. 자, 하계동에도 별표가 하나 있네요. 동북선 더블 역세권이 되는 곳이에요. 동북선 지금 공사하고 있죠. 7호선이 지났는데 동북선이 또 지나가 주니까 올랐어요. 그리고 노원 쪽에 마들과 중간에 하나 있는 게 포레나 노원 신축입니다. 9.3억에서 15억이 거래가 되는 곳. 강남 최저가도 15억을 넘습니다. 강남이 최저가가 세 곡이거든요. 세 곡까지 가도 15억을 넘어요. 그런데 여기는 최고가가 이렇다. 이런 감을 우리가 잡아야 돼요.
10배가 넘는 초격차. 자, 서초 반내포 아시죠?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자, 10년 동안 32억 벌었습니다. 투자금 얼마? 3억. 그 다음 마레프 아시죠? 아현. 마포구에 있는 마레프가 2.4억 투자했더니 14억 벌었어요. 고덕 아이파크 너무 잘 아시죠? 1.3억에 10억. 중랑구 1.5억에 4억. 투자금이 지금 1.5억에서 3억이에요. 그러면 차이가 1.5억밖에 안 나죠. 그런데 투자금 수익률을 보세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입지를 알아야만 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도로 볼게요. 최근에 서울원 아이파크가 광운대 역세권 개발을 하면서 거기에 들어갔죠. 얘죠. 이 분양이 들어가면서 얘를 못 사고 얘가 불이 붙어버렸어요. 얘 이름이 월계 한진 하나 그랑빌. 사실은 얘는 지금 약간 섬 같은 애였어요. 중랑천이 옆에 있지만 이 동부 간선도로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단절감이 되게 커요. 높은 층이 아니고서는 중랑천을 볼 수도 없어요. 그다음에 중랑천 접근도 어려워요. 그래서 얘를 지하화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게 뭐예요? 1호선이에요. 1호선은 지상철이죠. 여기 또 단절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6호선이 지나죠. 그래서 얘는 되게 섬 같은 동네였어요. 여기 자체가 다 그렇죠. 미미삼도 그렇고요. 여기가 이제 서울원 아이파크가 들어가는데 이제 여기가 최근에 이거 보세요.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올랐죠. 전저점에서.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얘가 10년 전에 투자금 1억으로 투자했을 때 5억 3천을 벌어요. 제가 25개국 강의하면서 쓰는 장표가 있어요. 저는 지역을 이렇게 현미경으로 해부하듯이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입지 공부를 시키거든요. 이게 지금 광운대 역세권에 나와 있는 호재들이에요. 자, 지금 서울원 아이파크 제가 지도로 보여줬죠. 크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GTX-C가 광운대에 들어가고요. 그 옆으로 지금 트레이더스와 이마트가 들어가 있어요. 옆에 요 라인들이 지금 월계동 미미삼이라고 하는 애들이죠. 미미삼, 미성미중 3호. 얘네들이 재건축을 한다. 그러면은 얘도 재건축을 하는데 얘까지 재건축을 한다. 그런데 길을 건넜더니 여기 월계동에 동신아파트가 있거든요. 동신아파트가 지금 관청까지 났어요. 아이파크 뉴미에리가 들어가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월계동 주택이 조그만 거 있거든요. 얘네들은 아예 이주를 했습니다. 현장 임장 가보면. 그리고 중 S클래스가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 예쁜 천이 하나 있는데 이 우이천을 건너서 뭐냐? 장위 뉴타운이에요. 장위 뉴타운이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푸르지오랑 자이랑. 그러면 여기서 살짝 석계를 내려오면 뭐가 있냐? 이문 휘경 뉴타운. 이렇게 달라져요. 굉장히 열악한 곳이었거든요. 이렇게 변하고 있는 곳이었는데 사실 여기에 있는 그랑블이 전혀 제가 공부를 7년 동안 하는 동안에 여기를 저에게 묻는 사람은 한 번도 없었고요. 저도 여기에 관심 갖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해서 입지가 이렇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자, 5억을 벌었어요. 자, 이번에는 어디로 왔어요? 갑자기? 네, 배 아프라고. 여러분들 배 아프라고. 30억 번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반포죠. 반포. 서초 반포예요. 한강 보이죠? 중랑천 아니에요. 한강이에요. 네. 한강에 새빛둥둥섬 공원이 있는 곳이죠. 그 다음에 여기 고터에는 무려 7호선, 3호선, 9호선이 지나갑니다. 제가 공부하는 걸로 보여주자면 여기에는 모든 집약적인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자, 일단 한강이 있어요. 일단 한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파트들 가격만 봐도 여러분들 알 거예요. 여기는 나홀로도 28억에서 30억을 해요. 세대수가 100세대 미만이어도. 왜 그럴까? 이거 입지의 힘이죠. 신세계백화점 지금 탑이죠. 1위의 그 매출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는 모든 고급 상권들이 모여 있고, 그 다음에 성모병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강을 바라보게 원베일리, 아리파 최초의 1억을 찍은데, 그 다음에 반디클, 래미안 트리뉴원. 래미안 트리뉴원이 먼저 입주를 할 건데 여기는 보석 컨셉으로 들어갑니다. 반디클은 한강을 바라보는 컨셉으로 들어간다면 그 뒤에 있는 래미안 트리니원은 보석 컨셉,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루비 이런 컨셉으로 아파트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곳이 반포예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강남이에요. 강남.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학교는 90점을 다 넘어요. 90점 이하는 아예 생존을 못합니다. 가장 좋은 것들이 집약되어 있는 곳이 반포예요. 저는 대치보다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치는 한강이 없잖아. 그쵸? 압구정은 한강은 있는데 거기는 학군은 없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학군도 필요 없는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더 another level인 거죠. 근데 여기 얼마 벌었어요? 32억 벌었어요. 얼마 투자해서? 3억 투자해서. 자, 이렇게 그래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이슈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 넣지도 못해요, 여러분. 제가 넣을 수가 없어요. 넣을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반디클이죠? 맨 위에 있는 게 조합원 전세대 한강뷰. 그 밑에 있는 게 트리니원, 저게 보석 컨셉으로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루비 뭐 이런 것들을 컨셉으로 아파트가 지어지는 곳. 메이플자이 지금 입주하고 있죠. 이거 그냥 자기네 동만도 이렇게 세웁니다. 이런 동네예요. 자, 마포로 갔어요. 마포인데 갑자기 초라해 보이네요. 5억. 32억을 보여줬더니 5억이 초라해 보여. 네, 그쵸. 1.5억을 투자해서 1억 5천을 투자해서 5억. 자, 그런데 여기에 엄청난 호재들이 있습니다.
DMC죠. DMC 수색. 이미 은평구에는 수색 증산 뉴타운이 다 들어가 있고 은평구의 대장은 여기에 있어요. DMC 파크비자이 16억입니다. 그런데 건너편에 봤더니 북가좌. 여기가 지금 이 북가좌 위에는 가재울 뉴타운이에요. 서대문에 들어가거든요. 가재울 뉴타운인데 여기에 북가좌가 강북 최초 아크로가 들어갑니다. 지금 시공사 선정 이전에 건축 심의하고 있고 이 위에 있는 가재울 6구역은 지금 시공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는 한화 포레나가 들어가고 여기는 아크로가 들어가는 걸로 됐어요. 여기 내려와 볼까요? 성산 시영이 재건축하죠. 5,000세대 들어갑니다. 여기 사이에 있는 게 여기예요. 상암 월드컵이 있는 DMC는 사실 조금 빠르게 개발이 됐던 곳이기 때문에 2007년부터 지금까지도 되는데 올드한 느낌이 들어버려요. 왜냐하면 수색 증산이 엄청나게 새 걸로 들어와 버렸으니까. 그런데 여기는 일자리를 그냥 가지고 있어요. 방송 미디어에 해당되는 모든 일자리가 집약이 돼 있는데 연봉이 꽤 높아요. 근데 여기가 수색 개발하겠다. 여기 상암 DMC도 개발하겠다. 여기도 개발하겠다. 그 다음에 아파트 주거단지도 개발하겠다. 이렇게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에 대장은 지금 저기 제가 상암중학교 86% 앞에 놔뒀던 4단지예요. 그게 지금 14억이 안 되죠. 12억, 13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말한 데는 5억을 벌었다는 거는 요거입니다. 5억이 작은가요? 그렇지 않죠? 또 마포로 왔어요. 이번에는 마포 안에서도 아까는 1.5억이었는데 이번에는 투자금 1억이었어요. 그런데 얼마를 벌었어요? 10억을 벌었어요. 똑같은 마포 아닌데. 자, 이거는 어디예요? 래미안 공덕 3차입니다. 공덕은요, 4개의 지하철 노선이 지나가요. 그리고 그 위로는 아현 뉴타운이 있고 그 아래로는 여의도가 있어요. 특히나 5호선 같은 경우는요, 도심의 일자리로 바로 내려가는 거고 아래로는 여의도로 바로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공덕의 파워예요. 공덕은 일자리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의도 라인의 그 일자리들이 공덕에도 실제 많이 있습니다. 더 언덕 위로는 아현 뉴타운이 있고 그 아래로 공덕에 있던 원래 있던 래미안 단지들이 쭉 있어요. 여기에 하나가 지금 아까 공덕 래미안 3차인 거죠. 여기는 마포에 살고 싶어, 아현 뉴타운에 살고 싶어, 사람들이 마포에 살고 싶다고 하면 다 여기 살고 싶다고 하는 곳이에요. 아까 상암하고는 완전 다르죠. 여기는 그냥 일자리하고 직주 근접이에요. 사실 아현 뉴타운 때문에 직주 근접이라는 단어가 생겼어요. 그리고 아현 뉴타운이 생겨서 여기가 2014년에 폭등장을 맞으면서 사실 마용성이라는 단어도 생겼어요. 그때부터. 그래서 마포 용산 성동구를 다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 원료가 됐던 게 바로 아현 뉴타운입니다. 거기에 있는 게 바로 공덕 래미안 3차예요. 그러니까 얘가 투자금 1억으로 10억을 벌 수 있었던 입지였던 거예요. 그전에는 몰랐던 거죠. 그냥 오래된 아파트가 저 사이에 있으니까 04년식.
이 집을 살까 말아야 할까 판단 기준은 여러분 입지예요. 제가 지금 입지로 계속 보여드리죠. 얼마나 수익을 내느냐 안 내느냐. 그리고 그 입지 공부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보는 시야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이 집을 살까 말까는 여러분들 기준이 입지여야 된다는 걸 명심해 주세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 다음이 가격이에요.